예, 예, 싱어들 하니까 놔둘게. 자, 자, 그 다음에 우리 어, 목사님 가정과 청년들. 자, 청년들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 김지훈 간사님부터 하겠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청년팀 김지훈 간사입니다.
아멘.
제가 받은 말씀의 주제는 굳세게 하리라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뽑고 나서 결단한 것은 편한 길로 가려고 나의 길을 계획하지 않고 나의 생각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라고 합리화되지 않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자주 읽으며 깊이 묵상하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향으로 순종하며 갈 수 있도록 결단했습니다. 네.
어, 우리 김지훈 간사님하고 기타를 같이 치고 있는 제자 전시우 말씀이 거의 똑같아요. 그죠?
네.
알아요? 저기는 자기가 계획을 세워도, 그죠? 결과는 하나님이 하신다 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다. 하나님께 제자와 스승 사이에 똑같은 말씀을 거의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최동준 형제님, 성령, 성령.
네, 저는 준 형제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는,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어, 저는 이 말씀을 보고 어, 어떤 것을 참고 이겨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저에게는 아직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들, 또 나의 회사 가운데, 또 교회 사역 가운데 있을 때 참 고민됐던 부분들, 그것들이 이제 <clears throat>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하, 참지 못하고 세상 것을 먼저 선택했던 나의 모습을 내려놓고 그 순간에 하나님께 물어보며 기도하며 하나님 것을 더 찾고 참고 기대, 기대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고 고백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겠다고 다짐하겠습니다.
아멘.
네.
음, 또 그리고 한 가지 저는 <laughs> 네, 음, 가정 가운데 믿지 않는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어, 자녀로서 부모님 말씀도 순종해야 되지만 먼저 또 하나님 말씀에 먼저 순종하여서 먼저 가정의 복음화를 위해서 열심히 참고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가 저희 가정 가운데 임하기를 위해서 열심히 그때를 기다리며 나아가겠습니다.
네, 따라가십시오.
들어가세요. 청년도 들어가세요. 아, 아, 아. 가정으로.
안녕하세요. 청년팀 김민섭입니다. 어, 제가 받은 말씀은 시편 백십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어, 네, 주제요. 말씀 읽다 까먹었습니다. <laughs> 기쁨 충만입니다. 말씀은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어, 저, 저는 삶을 살아갈 때 어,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도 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청년도 들어가세요. 네, 김예림도 하세요.
안녕하세요. 청년팀 김예빈입니다. 박수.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 이 세상이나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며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말씀 주제는 성령 충만입니다. 어, 말씀에 쓰여 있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자녀가 되겠습니다. 또 내 삶의 우선은 하나님이며 예배임을 고백하며 항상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기억하겠습니다. 헛된 것에 눈 한눈 팔지 않고 예배, 말씀, 기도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들어가.
사모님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은미 사모입니다.
저희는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입니다. 주제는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삼십삼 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저는 그래서 길잡이 대신 우리 주님의 손을 잡고 존귀한 하나님 나라에 갈 것입니다. <laughs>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예윤입니다. 저의 말씀 주제는 새 힘을 얻으리라 이고요. 어, 잠언 십육 장 삼 절 말씀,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너가 경영하는 것을 이루리라. 그, 이 말씀을 통해 두 가지 깨달은 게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선, 어, 봉사 헌신이 좀 부족했다는 것을 깨달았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은 봉사 헌신으로 어, 저희 모든 행사를 하나님께 맡기고, 두 번째는 이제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고 하셨는데 생각해보니까 경영하는 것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루어지는 것도 없었고, 그래서 올해는 어, 좀 더 <laughs> 계획을 해보고 어, <laughs> 최선을 다해보아야겠다라고 깨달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교회 김필환 목사입니다. 네. 제가 이천이십일 년 받은 말씀의 어, 주제는 창대하리라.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인데, 어, 보혜사고 어, 아버지께서 어, 내 이름으로 보내신 어, 성령께서 어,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 이름으로 어, 너희에게 말한 것을 말한 것이 생각나게 하리라 하는 이 말씀이 어, 받았는데, 어, 특별히 어, 성령의 인도하심을 더 따르는 이천이십일 년 또 사역과 목회 그리고 함께하는 이제 개인적인 그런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간사님들하고 네, 그 대표 사역자들 나오셔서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왔다 갔다 힘드신가요? 네. 자, 빨리 나오세요. 자, 네. 자, 팀장님들만 나오시고.